장대 고지톱 쓰리엠 포엠 파이브엠 나무가지치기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농자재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장대 고지톱 쓰리엠 포엠 파이브엠 나무가지치기 전지톱 고공톱 판매합니다. 위험하게 나무 타고 올라가 작업하지 마세요. 직접 올라가지 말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뛰어난 절삭력의 칼날. 전면 후면 이중 칼날. 톱날 양단의 후크 디자인은 나무를 톱질할 때 미끄러짐을 효과적으로 방지하고 가는 가지를 절단할 수 있어 빠르고 실용적입니다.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장대 고지톱 쓰리엠 포엠 파이브엠 나무가지치기 전지톱 고공톱 판매합니다. 팔 밀리미터 범용 인터페이스 분리 시에는 전지톱으로 사용 가능. 접이식으로 보관, 이동이 간편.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높은 곳도 안전하게. 정원관리, 최대 절단 크기 삼백오십 밀리미터. 원예 가지치기. 제품 사이즈입니다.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장대 고지톱 쓰리엠 포엠 파이브엠 나무가지치기 전지톱 고공톱 전지톱 알미늄 장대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전지톱 알미늄 장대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전지톱 알미늄 장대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장대 고지톱 쓰리엠 포엠 파이브엠 나무가지치기 전지톱 고공톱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